없어요. 우리 반가운 서원이 안녕. 우리 이삭이도 안녕. 자, 집에서 엄마 아빠하고 하면은 선생님 보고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안녕.
네? 다 시작했어.
자, 큰 소리로 해보자. 안녕. 선생님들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안녕. 서원아, 선생님 안녕해줘봐.
안녕. 옳지.
와, 그렇지요. 우리 이삭이도 안녕.
이삭이도 안녕.
라이브 안 뜨는데.
자, 이 시간은 선생님하고
안녕.
라이브 안 떠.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왜 이러지?
이사가 선생님하고 찬양하는 시간이죠. 자, 우리 예배드리러 우리 교회 나온 친구들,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 하나님, 우리 예배드리러 이 자리에 나왔어요.
내 폰이 이상한가?
하나님, 서원이 왔대요. 하나님, 이삭이도 왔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라이브라고 안 뜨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라이브라고
하나님, 나 좀 봐주세요. 멋지게 멋지게 찬양할게요.
어, 됐다. 됐다.
우리 큰 소리로 찬양해보자.
이제 떴어요?
자, 선생님하고 이삭아 멋지게.
아, 이제 다시 안
예쁜 손, 멋진 손. 자, 선생님, 하나님 좋았어요. 찬양해주세요. 이석이가 잘할까? 서원이가 잘할까? 찬양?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기다렸어요, 하나님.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예배하러 이 자리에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기다렸어요, 하나님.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러 왔지요, 우리 친구들이. 자, 그러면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서원이 마음속에, 우리 이삭이 마음속에 쏙 하고 들어오신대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쏙 하고 들어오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선생님들 아세요? 우리 친구들 알까? 우리의 사랑이 이만큼 싹 튼대요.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들어오면 이삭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이만큼 싹 튼대. 그럼 어떻게? 우리 서원이한테도 나눠주고 선생님들한테도 나눠주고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주신 사랑을 우리 친구와 부모님하고 우리 형제, 언니, 오빠들한테 나눠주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우리 서원이가 잘하는 찬양이지요. 서원아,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잘하지요.
네.
어? 우리 이삭이도 잘하나? 자, 예수님이 내 마음 쏙 한번 해보자. 누가 누가 잘할까? 누가 잘할까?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어떻게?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신나게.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도요, 사랑합니다. 우리 이삭이도 해봐. 선생님 사랑합니다 해봐. 어? <laughs> 마음속에는 아마 이만큼 사랑할 것 같아요. 그지, 이삭아? 그렇대요. 자, 이번에는 지난주에 배운 찬양 생각나요? 오뚜기가 어떻게 해, 이삭아? 오뚜기가. 오뚜기는 아무리 이렇게 해도 쓰러져도 다시 벌떡 일어난대요. 우리 친구들도 쓰러지고 넘어져도 벌떡 일어나는 친구들이지요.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대요. 어떻게? 벌떡 일어날 수 있는 새 힘을 주신대요. 자, 우리 지난주에 배운 찬양 우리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 이삭아? 그렇대요. 자, 우리 오뚜 오뚜 오뚜기는 우리 찬양해 볼게요. 어? 벌써 앉으면 안 되지.
주 신앙을 하라고 그러셨는데
조금만 더 키워주세요, 선생님. 잠깐만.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어떻게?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있어요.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어떻게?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새 힘 주시는 하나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있어요. 새 힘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죠? 우리 친구들. 자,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 이삭이하고 서원이하고 지켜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우리 선생님들 찬양했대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찬양하자. 서원아, 선생님하고 찬양하자. 하나님, 우리 서원이 지켜주세요. 서원이의 생각과 예쁜 마음을 지켜주세요. 우리 이삭이의 예쁜 마음을 지켜주세요. 자, 우리 찬양해 볼게요. 자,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선생님하고 따라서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우리 이삭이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우리 서원이의 마음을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와, 우리 친구들 찬양 잘했어요. 자, 이제는 이사가 어떻게? 아빠 다리하고 예쁜 다리하고 앉아볼까요? 오, 그렇게. 자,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예쁜 다리하고 일절 앉아볼까요? 와, 서원이도 예쁜 다리하고 앉았어요? 자, 이삭이도 선생님 바라보고 이제는 우리 예배드릴 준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하나님 보고 싶어서 왔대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이 시간은 무슨 시간일까, 이삭아? 맞았어. 사도신경 시간이에요. 자, 우리 큰 목소리로 다 같이 사도신경 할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와, 잘했어. 자, 예쁜 손하고 아멘하고 써보자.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쁜 손, 기도손, 기도손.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께 예배드리러 예쁜 마음으로 예배당에 왔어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예배를 받아주세요. 전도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믿음도 쏙쏙 커지게 해주시고 예수님 닮아갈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드린 예물 가지고 기도해요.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려요. 찬양하고요, 율동하고요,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예쁜 손, 고운 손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의 손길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헌금으로 11조로 또 주정헌금으로 하나님 드린 이 보배로운 아름다운 헌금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 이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귀하게 쓰일 수 있는 복된 예물 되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우리 친구들. 와, 서원이하고 이삭이하고 예쁘게 앉았네. 이삭아, 좀 더 예쁘게 앉아보자. 전도사님 보고. 옳지. 아우, 잘했어요. 자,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대. 누가? 리브가가. 오늘 우리 나온 친구들하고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큰 소리로 시작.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창세기 24장 60절 말씀. 아멘. 창세기. 자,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축복하는 말씀이에요. 뭐라고? 너는 많은 사람의 어머니가 된대. 와. 자, 짜잔. 서원아, 서원아, 하늘의 별이 몇 개나 있어? 한 개, 두 개, 세 개? 몇 개 있지? 셀 수가 없이 많이 있어요. 하나, 둘, 많지? 이거 다 안 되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그랬어. 뭐라고요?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사람을 줄 것이고 땅의 티끌과 같이 많은 자손을 너에게 준다 그랬어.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다 그러셨어요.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이야. 오늘 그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기를 낳았다 그랬어요. 지난주에. 100세에 낳은 아들이 뭐라고? 이삭이야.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은 40살이 되었어요.
자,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아브라함과 사라는 100세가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뭐예요? 40세가 된 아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 140이나 됐어. 그래서 뭐예요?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수염이 길어요. 그리고 어떻게 힘드니까 지팡이를 짚고 다녀요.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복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재산이 많았어요. 그런데 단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어. 뭐가 아쉬웠을까? 아들 이삭이 혼자 있는 거예요. 결혼을 하지 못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처럼 온 세상을 만드시고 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아담에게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서 하와를 만들어주셨다 그랬어. 그것처럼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의 아들이 혼자 있는 게 싫었어요. 어떡하지? 내 아들 이삭을 혼자 두지 말고 결혼을 시켜야 되는데 누구를 택하면 좋을까? 어떤 아름다운 여인을 택하면 좋을까? 아브라함은 생각했어요. 그러자 종을 불렀어요. 집에서 부리는 종은 아브라함에게 말을 들었어요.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냐면 종에게 내 아들 이삭을 위해서 내가 살았던 곳 하란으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해서 아내를 데려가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나이 많은 할아버지지만 종도 나이가 많았어. 그런데 어떻게 해요? 네 주인님, 네 아브라함 주인님 알겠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의 주인님의 명령을 따라서 아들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어. 그런데 뭐를 타고 갈까? 자, 종은 아브라함의 말에 순종했어요. 뭘 타고 갔어? 이삭아? 뭘 타고 갔지? 어? 자, 뭐 타고 가나 보자. 나귀를 타고 가네. 그리고 금도 가지고 가네. 보석을 가지고 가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 기도했어요. 뭐라고 기도했을까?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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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를 통해서 아브라함 우리 종 이삭의 아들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좋은 아내를 만나게 해주세요. 그 아내를 만날 때에 내가 기도하는 중에 여인이 와서 나에게도 물을 주고 내 나귀에게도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여인이 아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했어요. 그러자 기도하는 종에게 누가 돌아왔어? 누가 왔어요? 여인이 다가왔어.
기도하고 있는데 여인이 다가왔어요. 그러면서 여인이 하는 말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먼 길을 오신 것 같은데 내가 물을 주겠어요. 누구에게? 종에게도 물을 줬어요. 또 누구에게도 물을 줬어요? 낙타에게도 물을 줬어요. 그러자 종이, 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셨네. 와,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기도했어요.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 여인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나에게도 물을 주고 내 낙타에게도 물을 줬는데 이 여인이 내 아브라함 주인님의 아들의 귀한 아내를 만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감사 기도했어요. 와, 감사 기도하고 나서 어떻게 해요? 리브가라는 여인이 자기 집으로 초대했어요. 어떻게 초대했냐? 아버지와 엄마와 또 오빠에게 종을 소개했어요. 그러자 종은 말했어요. 여보시오, 내가 우리 주인님이 계시는 저 가나안 땅에는 아주 이삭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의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 이곳까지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오면서 내가 기도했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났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주인 리브가의 어머니와 아빠와 또 오빠에게 설명을 다 했어요. 그러자 엄마가 말했어요. 리브가야, 리브가야, 너가 정말 이 사람을 따라서 가겠느냐 물었어요. 리브가가 뭐라고 말했을까? 어머니, 아버지, 나도 저 사람을 따라서 아브라함이 있는 곳으로 가겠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해? 뭐라고 말했을까? 나귀를 타고 어떻게? 안녕, 엄마 안녕, 아버지 안녕. 떠나는 게 좋을까 나쁠까? 어이, 지금 누가 울어? 울지 않았어요. 리브가는 엄마 안녕, 내가 이 주인 종과 함께 낙타를 타고 저 멀리 가나안 땅에 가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약속의 민족들을 널리 펴겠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뭐라 그래? 안녕 그랬어. 울지 않았어. 리브가는 엄마와 아버지가 있는 고향을 떠나면서 왜 울지 않았을까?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약속하셨어요. 너는 어떻게 알아? 많은 사람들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그랬어. 그래서 낙타를 타고 어떻게? 왔던 길을 다시 가는 거예요. 이 종이 왔던 길을 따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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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버. 자,
안녕. 그러고서 꿈을 꾸는 거야. 와, 내 남편은 누굴까? 내 남편은 누굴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라고 그랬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생겼을까? 지금 같으면 사진도 있고 지금 같으면 동영상으로 전화통화도 할 텐데 그때는 얼굴도 몰랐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먼 길을 떠났어요. 그러면서 말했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에게도 축복을 주시고 리브가에게도 축복을 주셔서 리브가와 이삭의 사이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아들을 낳았어요. 두 아들을 낳았어. 에서와 야곱을 낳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리브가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자기의 집을 떠났어요. 아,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서원아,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오, 아멘. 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자, 우리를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 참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누가 믿을까? 어? 자, 그치? 서원이는 자, 자기 이름을 부르는 거야. 시작! 서원이는 하나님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서원이만 믿을까? 준서도 믿을 것 같아. 하준이도 믿을 것 같아. 또 누구야? 주혁이도 믿고. 자, 자기 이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시작!
주역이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서원이 이름 시작! 서원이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자, 주혁이 했어요? 자, 우리 하준이 시작! 하준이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아멘. 자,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곳으로 종이 아브라함의 명령을 받아서 고향으로 돌아가 멀고 먼 길에 도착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로 하여금 내 주인의 아들의 아내를 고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로 하여금 물을 먹게 하고 또 내가 데리고 온 동물들에게도 낙타에게도 물을 먹이는 그 여인이 주인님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도와주세요. 기도할 때에 리브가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리브가는요, 엄마 아빠와 오빠의 곁을 떠나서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종과 함께 아브라함에 있는 이삭이 있는 곳으로 떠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약속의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친구들 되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앉아게 하고 중간공간.